육, 육. 자, 함수 에프엑스는 x의 x 마이너스 n, x 마이너스 육에 대하여 절대값 에프엑스는 절대값 에프에이를 만족하는 서로 다른, 얘를 만족하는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도록 하는 영이 아닌 a의 개수가 세 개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야. 자, 일단은 여기 먼저 함수 에프엑스를 먼저 살펴보면 에프엑스 주어진 식이 인수분해되어 있잖아. 인수분해되어 있으니까 얘는 영이다 라는 값 쉽게 찾을 수 있고, 얘로부터 우리는 x는 영, n, 육 이 x축과 만나는 교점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어. 그지? 자, 그렇다면 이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개형은 이 n의 값에 따라서 달라질 텐데, n의 값에 따라서 일단 이 n이 영과 육 사이에 있다라고 가정을 해놓고, n이 영과 육 사이에 있다라고 가정을 해놓고 그래프를 그리면 양수니까 오른쪽 위로 향하게끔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겠지? 그리고 여기다 절대값 씌운 거, 절대값 씌운 그래프, 절대값 이렇게 씌운 그래프, 얘가 이제 절대값 에프엑스가 될 거고, 절대값 에프엑스 좌변, 얘랑 에프에이는 에프에이의 절대값과 같아지는 게 서로 다른 세 실근이 되는 a의 개수가 세 개래. 예를 들어서 만약 여기에 에프에이의 절대값이 있다면 이때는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근이 몇 개인 거야? 얘를 만족하는 방정식의 근은 하나, 두 개인 거야. 이해돼? 그러면서 얘가 a가 되거나 얘가 a가 되거나 얘를 만족하는 근이 두 개가 되는, 아, 이거 아직 그리지 말고, 근이 두 개가 되는 a의 값은 두 개가 된다라는 거지. 그럼 일단 이 그래프에서 근이 세 개가 되려면 어디에 에프에이의 절대값이 있을 때 근이 세 개가 될 수 있느냐? 요렇게 에프에이의 절대값이 여기 그 값과 접하면 하나, 둘, 세 개가 되겠지. 이해돼? 그러면 될 수 있는 a가 하나, 둘, 셋. a가 얘가 되거나 얘가 되거나 얘가 될 수 있어. 근데 또 가만 살펴보니까 여기 x축과 만나는 교점도 세 개야. 그렇기 때문에 에프에이의 절대값이 영이 돼버리면, 얘가 영이 돼버리면 얘네들을 만족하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질 때 조건을 만족하게 된다 이, 말, 이 말이야. 그럼 이때 a는 영, 얘, 얘가 되겠지. 영, n, 육. 이해돼? 그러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게 하는 경우는 두 가지고 그때 가질 수 있는 A의 개수는 몇 개다? 위에서 세 개, 아래에서 세 개. 근데 영을 제외한다고 했으니까 영 제외하고 아래에서 두 개. 합쳐서 총 다섯 개의 A가 존재하게 돼. 그럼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 이 말이야. 왜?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게 하는 A의 개수가 세 개가 되는 자연수 n을 찾아라 라고 했기 때문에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얘는 A가 몇 개라고? 다섯 개라고. A가. A가 얘가 되면 서로 다른 세 실근 갖고, A가 얘가 되면 서로 다른 세 실근 갖고, A가 얘가 돼도 서로 다른 세 실근. 얘도 얘도 세 실근이잖아. 다섯 개의 A가 존재한다 이 말이야. 얘는 영은 제외하라고 했으니까 A는. 이해돼? 자, 그렇기 때문에 세 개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는지를 판단을 해보면, 자, 일단 이 n의 위치에 따라서 그래프의 개형이 달라지는데, n의 위치에 따라서 그래프의 개형이 달라지는데 n은 자연수라고 했어. 자연수. 그럼 일부터 시작하겠지. 일부터. 자, 일부터 시작을 할 때 일단 n이 일이면 지금 여기가 육이고, n이 일이면 방금 전처럼 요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겠지. x축과 영, 일에서 만나면 육에서 만나야 되니까 여기서 곡선이 더 작고 여기서 곡선이 더 커야 돼. x축과 만나는 교점으로부터. 그래서 요렇게 꺾어 올리면 어떻게 된다? 아까처럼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 a의 값이 총 몇 개 생긴다? 다섯 개의 a가 생긴다 라는 거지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래서 a가, 아, 첫 번째 n이 일일 때는 안 돼. n이 일일 때는 안 돼. 그럼 n이 이일 때는? n이 이일 때도 똑같이 뭐야? 이렇게 해서 더 얘랑 가까워지는 형태로 곡선이 그려질 거니까 일일 때랑 경우가 똑같은 거야. 무슨 말인지 아니? 알겠니? 그래서 n이 일일 때랑 n이 이일 때는 그래프의 개형이 똑같이 그려져서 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게 하는 a의 값은 다섯 개가 존재한다라는 거지. 자, 근데 만약 n이 삼이 되잖아? 그러면 일일 때랑 이일 때랑 그래프의 개형이 달라져. 왜? 이 삼은 x축과 만나는 영과 육의 딱 중점이 되니까. 따라서 극대값과 극소값의 값이 대칭을 이루면서 떨어진 거리가 똑같겠지. 이해돼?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게 돼. 삼, x축과 만나는 교점이 영, 삼, 육, n이 삼일 때 영, 삼, 육이 돼버리면 영과 육의 중점이 되기 때문에 극대와 극소를 갖는 값이 서로 삼 콤마 영을 이루는 대칭을 이루는 형태를 갖게 된다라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래서 여기다 꺾어 딱 올리면 꺾어서 올리면 이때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게 하는 에프에이의 절대값은 어디야? 여기서밖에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 알겠어? 여긴 두 개, 여긴 네 개, 여기는 여섯 개. 이해돼? 그럼 얘를 만족하는 얘가 에프에이의 절대값이 될 때, 즉 영이 되는 거지. 이때 얘를 만족하는 A는 영, 삼, 육이 나올 수 있는데 영은 제외하라 라고 했으니까 두 개밖에 안 된다라는 거지. A는 두 개. 이해돼? 그럼 이번에는 삼을 넘어서서 삼을 넘어서서 사, 오 일 대를 또 생각을 해보면 이번에는 사 여기서 X축과 만나게 되면 곡선의 그래프가 이쪽이 더 커지겠지. 이렇게. 여기서도 만나야 되니까. 그럼 얘랑 반대로 여기가 커지고 여기가 작아지는 거야. 꺾어 올렸을 때. 하지만 만나는 교점을 생각했을 때는 경우가 어떻겠어? 똑같겠지. 여기에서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질 수 있고 여기서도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질 수 있는데 영은 제외하라 라고 했으니까 나올 수 있는 A의 개수는 몇 개다? 다섯 개다. 이해돼? N이 사일 때랑 오일 때도 마찬가지겠지? 오일 때도 그래프 개형이 똑같을 거라고. 이해돼? 자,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따질 건 뭐야? 지금 n이 일, 이일 때랑 삼일 때랑 사, 오일 때 따졌어? 그 다음에 n이 육일 때, n이 육일 때. n이 육이면 엑스 마이너스 육의 제곱이 돼서 중근을 갖는 거야. x축과 만나는 중근. 이해돼? n이 육과 다르, 뭐 다르다라는 얘기가 없으니까 같을 수도 있잖아. 영, 육. 그러면 n이 육이 되면 엑스 마이너스 육의 제곱이 되면서 그래프는 육에서 접하는 형태의 그래프를 갖겠지. 이해됐어? 그래서 꺾어 올리면 얘가 될 거고 이 그래프에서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려면 여기 얘가 에프에이의 절대값이 될 때, 그리고 여기는 여기서는 여기뿐만 아니라 이 밑에서 생겼어. 어. 맞아? 얘는 여기서 세 점 가져 안 가져? 안 갖는다 이 말이야. 두 개밖에 안 돼. 그럼 여기는 안 되겠지. 그 다음에 서로 다른 세 실근 갖는 게 없잖아. 그럼 될 수 있는 A는 하나, 둘, 세 개다라는 거야. 이때 A가 세 개 나오겠지. 이때 A가 세 개.
얘는 여기서 세 개, 여기서 두 개. 얘는 다섯 개야. 나머지도 여기는 두 개밖에 안 됐고 영을 제외하니까 얘는 영을 제외해서 얘도 위에서 세 개, 아래에서 세 개, 아래에서 두 개에서 다섯 개. 이해됐니? 그래서 n이 육일 때 a는 세 개를 갖는다라고 해서 a를, n을 찾을 수가 있고 더 커질 수도 있잖아. n이 더 커질 때 n이 칠 이렇게 되면 그래프가 영, 육, 그 다음에 칠에서 또 x축과 만나면 그래프가 여기가 커지고 이렇게 작아지는 형태. 그래서 저, 절대값 씌우면 이렇게 될 거니까 이때 그래프 개형 누구랑 같아? 얘랑 똑같지. 이해돼? 얘랑 똑같지. 얘랑. 그래서 얘도 안 된다라는 거지. 얘도 얘랑 똑같으니까 a는 다섯 개 나올 거야. 어디까지? 칠, 팔, 구, 십, 십일까지 똑같고 그 다음에 십이가 될 수 있잖아. 십이. 십이는 또 중점이야. 영과 육, 영과 육, 육이 영과 십이의 중점이 돼. 그래서 n이 십이일 때는 n이 십이일 때는 여섯 번째로 n이 십이일 때는 누구랑 같은 거야? 얘랑 똑같겠지. n이 십이. 이거 이해돼? n이 십일 때는 영, 육, 그 다음에 여기가 십이. n이 십이일 때. 그럼 그래프의 개형이 이렇게 되면서 대칭을 이룰 거니까 꺾어 올리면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서 세 개가 되는 지점이 여기서밖에 안 생긴다. 여기서는 네 개가 되는 거야. 뭔 말인지 알겠어? 이렇게 해서 영 제외. 십이보다 커지면 그래프 개형은 얘랑 똑같겠지. 여기가 자꾸 더 멀어질 거니까. n이 십이보다 커지면 이제 얘랑 똑같아지는 거야. 그래프 개형. 그러면서 또 생기지가 않는다라는 거. 그래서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나올 수 있는 건 n이 육일 때만 나올 수 있다라는 거. 이해니?